Summer evening on the Champs-Élysées, a secret rendezvous they planned for days.
물병.
I see faces in a crowded cafe, the sound of laughter as the music plays.
의자 하나 가져라, 의자.
Jean-Claude was a student at the Université. Louise Marie was just a world away. He recalled the night they met was warm with laughter. Her words were music as she turned away. I'll meet you at midnight, under the moonlight. I'll meet you at midnight. But Jean-Claude Louise Marie will never be.
일시정지, 일시정지. 아이고, 쪽팔려 뒤지겠네. 박수 한번 쳐줘. 솔직히 여러분들 이게 내가 웃기려고 별짓거리 다 하고 있어. 내가. 아이고, 아이고, 아유, 비, 다이어트 약이나 사먹지 염병 없다 나 주고 지랄하고 있어. 아, 지금 사실은 저하고 아주 오래된 지인이세요. 고생한다고. 여러분도 웃을지 몰라도 저분은 계속 주시고 저요. 이 씨발놈은 뭐 이 돈이 대단한 거라고 이러고 하고 있습니다만은 여기 계신 분들 아까 얘기했듯이 저희들 우리 남진 선생님 돈 이천만 원 줘야 옵니다. 여기 가수들 임영웅이 삼억 줘도 안 옵니다. 에? 유명한 가수들 김연자 일본 가서 쪽팔릴 때 쫙 빨리고 털지갑만 가지고 오네도 삼천만 원 받고 노래 서너 곡 부르고 다녀. 우리 여기서 하루 종일 일곱 명이서 촉 빠지게 돈 삼천 원짜리 여다가 팔고 있어. 그걸 사려니까 도망가. 삼량진이 그렇게 인심이 안 좋은 곳은 아니라고 합니다. 솔직히 저 여기요 십 년도 넘었어요. 삼량진 저기 맨날 왔다 갔다 커피 마시라고 밥 먹으러 그럽니다. 예, 저기 저 위에가 좀 저 저기 저 위, 저 위에가 좀 막아놔서 그렇지. 저거 봐, 저 씨발놈은 또 가고 지랄하고 이 씨발.
가기만 해봐. 마바냐 바람일다 신경 지금부터 가는 놈은 님이 씨바야. 나 솔직히 마지막 북공연하고 오강쇼 공연하기 전에 저기 우리 파는 거 나 여러분들 솔직히 인간적으로 얘기할게. 나 만 원씩만 주시오. 만 원씩만 주이소. 에? 만 원 주면 그냥 만 원 받는 게 아니고 저 우리가 파는 거야. 삼십 년 전에도 만 원 받았어. 이십 년 전에도 만 원, 지금도 만 원. 저기 파는 거 칫솔, 치약, 국산입니다. 다 백 퍼센트. 그리고 아, 설명은 필요 없어. 이거 가져봐. 이거 칫솔 여덟 자루 만 원. 자, 치약. 요거 우리나라에서 제약회사에서 나온 치약은 잇몸 치약, 이치 치약하고 뭐냐? 뭐냐, 경아야? 어? 파로돈탁스하고 이거 동일제약에서 나온 이 치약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전부 화공, 이거 영어 두 개 만 원. 자, 다시 한번 선글라스 잊어버리신 분. 네, 중국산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유. 아, 저녁 바람에 억새 불고 기세에 물새 울면 어디에선가 들려오는 아버지의 뱃노래 고기를 잡아 나랑 날 키우시고 뱃노래 불러 날 재우시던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멜로디 빼고 아버지의 강이요. 저 땅 건너 나루터에 물새 한 마리 슬피 오면 오, 감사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아유, 환자가 가슴이 떨려서 노래가 안 되네. 아유, 진짜인 줄 알네. 가짜, 가짜 아니야.
고리를 잡아 날 깨우시고 뱃노래 불러 날 재우시던 아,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아버지의 강이요. 고리를 잡아 날 깨우시고 뱃노래 불러 날 재우시던 아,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아버지의 강이요. 저는 이 노래만 부르면 저희 아버님이 생각납니다. 올해 구십셋인데요. 어렸을 때 술만 잘 마시면 우리 엄마 두드려 패고 아이고 씨발놈의 영감탱이 빨리 뒤져봤으면 좋겠다는데 아직까지 살아있네 이 씨발놈의 영감탱이. 아유 나 정말. 아, 요즘 같으면 우리 아버지는 사람 구실 못하고 살 사람인데 애, 애나는 어째 그랬나 몰라. 이 술만 먹으면 지 마누라 두드려 팬 놈들이 한두 놈이 아니야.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우리 아버지요. 아유 씨발놈의 영감탱이 얼마나 나이가 지금 얼마나 젊었다고 돼서 그런 거를 이, 야 지팡이 하나 줘봐. 응, 응, 줘봐 아무거나 줘봐 아무거나. 우리 아버지가 올해 구십 대 이렇게 걷어 이렇게. 우리 형님은 어떻게 걷는 줄 알아요? 우리 형님은 이렇게 걷어. 두 노인네가 어찌 뭐 운동 간다고 하면 아주 웃겨. 그래도 우리 엄마가 또 빨리요 걸음걸이. 우리 엄마가 빨라. 아이 얼른 오시오. 어 가네. 우리 뒷집 사는 할머니는 또 저 저 구십이요. 유모차 끌고 가. 유모차. 유모차 반드시 꼭 대구방 삐뚤어졌더만. 아니 같이 갑시다 갈산이 아버지. 참 그래도 이 세상에 이 지구상에 조물주가 하나님이 부처님이 신령님이 이 대한 아직은 이 땅에 살아있어라. 아직은 저승으로 오지 마라. 그래서 살아있는 거예요. 제가 왜 이런 말씀드리냐면 저도 각설이 하기 전에 무지하게 힘들었어요. 사업인가 뭔가 한다고 쫄딱 망해가지고 세상에 희망이 안 보이더라고. 내일이 없으면 자살하잖아요. 사람이. 살아서 뭐하겠냐. 뒤져보자. 수면제 삼백 알을 샀습니다. 그리고 용기가 없어서 소주 사업들이 다섯 병 사가지고 우동그릇에 그걸 한 그릇 따라서 쫙 마시고 수면제 오십 알 탁 털어먹고 또 따라서 먹고 또 다 털어먹었어. 근데 왜 안 죽었냐고 물어봐. 술을 너무 많이 처먹어갖고 오바이트 하는 바람에 살았어. 내가 이런 어떤 사람 아저씨는 나랑 비슷하대. 왜 그래요? 자기도 죽으려고 수면제를 샀는데 도저히 못 먹겠더래. 술을 한 잔 먹고 술 한 잔 먹고 먹으려고 했는데 술 먹다가 술이 취하고 잠들어 버렸대. 아침에 일어나니까 수면제 옆에 있더래. 다 저, 내가요, 여러분들 여자분들은 혹시 저, 저, 저 남자분들 잘못인데 저는 여기에 큰 상처가 있어요. 왜냐면 그냥 돈이 없어. 그러니까 죽긴 죽어야 되겠는데 한강물에 갔어. 이상하게 죽을 때 되니까 신발을 벗게 되더구만. 아니, 난 나만 그 이상하게 뭐 꼭 강물에 뛰어들면 꼭 신발을 벗어. 왜 그런지 몰라. 나도 몰라. 모르게 벗었어. 그다음에 눈을 딱 감고 사람이 그 순, 순간적으로 순간 선택하는 게 영 점 영영이 초밖에 안 걸리네. 뛰어내려갔다가 눈을 감고 그냥 그대로 뛰어내렸다. 근데 하필이면 그 사이에 수상스키 탄 새끼가 지나가지고 수상스키 탄 여기 걸려갖고 그놈의 구 가지고 저 삼성병원에서 여기 꼬맨 자국이 있어가지고 난 그 뒤로 포경수술을 하려고 날 잡았다가 포경수술 안 하잖아. 골 때리게 생겼어. 밧줄 자국 있어가지고 이렇게 잘린 게 아니라 이렇게 잘려 있어. <laughs> 보고 싶어? <laughs> 저기 여관들 많아. 그 전화해. 그럼 내가 갈게. 전화번호 여기 있어. 칠하나 사오 전화 보고 싶어. 대실로 꼭 끊어. 뭐 한 시간. <laughs> 궁금한가 봐. 지금 이 언니들 앉아서 안에서 저 씨발놈이 서서히 대금박에 뭐가 들어있지 지금 그런 것 같아. 그지? 그지? 아유, 참 이쁘다 얘. 자매요? 어, 공장에 같은 공장에서 나온 것 같아. <laughs> 예, 네가 언니고 동생이고 신랑은 어디 갔어? 버렸어? 딱 둘 중에 하나네. 성질 더럽거나 돈이 없거나 저. 하긴 여자들 내가 여자들 도, 남자들 여자들 꼬신대요. 돈, 돈 있는 거 없는 거 구분하려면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순금으로 이렇게 막 지름지름 타고 다니는 여자들 절대 돈 없는 것들이에요. 왜 돈이 없냐? 이것들은 개돈 한 삼 년 부어가지고 팔자나 하고 오 년 개돈 진짜 돈 있는 건 백금으로 화이트 골드 다 하고 다니고 봐봐, 돈 없어 보인 척 하고 다니잖아. 돈 있는 척하고 하고 다니는 것들은 저도 없어. 돈 없는 척하고 다니는 애들이 돈 있는 건지. 얼마 있니 지갑에? 동생 너 얼마 있니? 아, 만 원만 주라.
티비라 생각하고 그래. 아유, 그래 고마워. 뭐 이런 여자들을 만나야 되는 거야. 없다고 하면서도 남자가 원하면 착착 주는 거. 안 돼요 안 되면서 그 결국은 주는 여자. 이런 여자들이 좋다니까. 안 주는 년들은 때려 죽어도 안 줘. 에? 누가 또 만 원 준다고? 누구들이 만 원 준다고? 고마워 언니. 만 원만 줘봐. 야? 어? 사탕 사탕. 아이씨, 뭐 많이도 샀다 씨. 만 원짜리 사탕 하면서. 삼성 이건희 회장이 그 어록에 보면 뭐가 나와 있는 줄 알아요? 삼성 이건희 어록에 부자가 되려면 부자처럼 생각을 하고 부자처럼 행동을 해라. 맨 가난, 난 돈도 없는 사람이야. 난 가난하니까 돈 안 써. 이러면 부자 절대 안 돼. 부자처럼 행동을 해야 어느덧 부자가 되어 있을 것이란 말이 있어. 자, 주머니에 손 한번 넣어봐. 만 원짜리 있나 없나? 한도 없어? 어? 넌 안 줘도 돼. 아, 난 괜히 너, 너 생각하면 차다 경계일 것 같아. 안 줘도 돼. 아, 아니 근데 솔직히 있잖아요. 여기 두 사모님들 계시잖아. 선하게 생겼어. 독살 맞은 여자들한테 이랬다가는 저 씨발로 근데 무슨 농담을 해도 받아줄 여자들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 이해를 하시고, 응? 아, 그쪽에 돈 주려고? 아, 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니까. 아, 여기다 넣어줄래? 나 직접 줄래? 싫어? 뭐 놀래? 네 얼굴이 더 놀래게 생겼구만. 염병하고 놀래. 돈 많은 주면서 염병하고 놀래고 지랄. 내가 저런 언니가 내 스타일이 왜 그러냐면 저런 언니하고 결혼하잖아요. 그러면 한 삼 년 동안 집에 안 들어가도 걱정할 일이 없습니다. 어떤 새끼가 건드렸어 저걸. <laughs> 언니 사랑해. <laughs> 좋된다. 시어머니 살아있어? 시어머니 사, 죽었어. 죽길 다행이지. 씨발. 며느리 개같은 저런 꼬라지 보니 뒤져보래 진짜. 자, 이렇게 해도 사실 제가 이제 농담하는 걸로 받아들인 거지 진짜는 아닙니다. 저도 집에 가면 마누라 있고요, 새끼가 있고 저희 부모님도 계시고, 어, 어, 저, 저도 사실 저는 어, 중학교 이 학년 중퇴했습니다. 왜? 가난했거든. 지금도 자꾸 눈물이 제가 많은 이유는 너무 가난해가지고 중학교 이 학년 다니는데 엄마가 저한테 아들아 집에 방이 좀 돌아봐라. 내 엄마한테 무릎을 딱 꿇더라고. 엄마 왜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어? 이제 그게 아니고 네 형도 있고 누나도 있고 그러니까 학교를 그만 다녀야 쓰겠다. 도저히 감당이 안 돼. 나 방죽에 빠져 뒤져본다. 우리 엄마가 줘서 나도 죽자 이 씨발놈아 나도 죽자. 그래 우리 형하고 우리 형 둘 다 고등학교 나오고 우리 누나 그 씨발년이 이혼 두 번 했는데 그년도 고등학교 나왔어. 나만 중학교 이 학년 중퇴.
근데 이혼 두 번 했는데 이번에 세 번째 또 결혼한대. 나보다 두 살 어린 놈하고 환장하겠네. 그 존댓말 써야 돼? 반말 써야 돼? 반말 그지? 존댓말 써야 돼? 반말 해야 돼? 존댓말 써야 돼? 네가 쓰라면 쓸게. 아, 세상. 아니 근데 그 새끼하고도 언제 이혼할지 몰라. 그래서 사실 저도 별거 다 해봤습니다. 예, 공장도 다녀보고, 예. 그래서 요즘에 많은 뭐 어떤 뭐 정치인도 그, 그렇게 국민학교가 못 나와서 그런 분도 있지만 저는 그 정도까지 성공한 사람은 아니고, 예, 그래서 검정고시 봐서 중학교 졸업하고, 검정고시 봐서 고등학교 졸업하고, 그다음에 각설이라면서 대학교 못 간 게 한이 돼가지고, 어, 제가 어, 구십팔 년도에 저 목포, 전라도 목포시에 가면 목포 과학대학이라고 있어요. 제가 인터넷에 하는데 거짓말해서는 큰일 나잖아요. 목포 과학대학교 야간 아, 사회복지학과를 제가 졸업을 했고요. 아, 또 이제 이거, 이거 각설이 은퇴하면 이제 삼 학년, 사 학년 편입해서 아, 복지관이라든가 경로당이라든가 어려운 분들에서 이게 봉사하면서 공연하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그 꿈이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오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어, 돈 팁도 안 주고 물건도 안 산 것들이 박수를 연병하고 잘 치고 지랄이네. <laughs> 진짜로 아, 여러분들이 이렇게 염려, 항상 공연할 때마다 이 말씀을 한 번씩 드립니다. 박수를 많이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저를 응원해주면 그 응원에 힘입어서 꼭 그 꿈이 이룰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가난했던 그 시절의 그 노래 보릿고개로 제가 꽹과리 공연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됐나? 박수 세 번 시작! 네 번 치면 치매 초기입니다. 다시 한번 박수 세 번 치는데 오늘 빤스 안 입은 사람만 박수 세 번 시작! 그 형님이 백 개 줬어? 아, 좋았어. <laughs> 가자. 아이씨구나! 가자! 야, 뛰지 마라. 내 떠들라. 사실 보릿고개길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 적은 몸 뒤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웃음을 잊고 살았던 엄마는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울던 슬픈 곡조는 어머니 한숨이었소. 예! 울지 말라 행복해라 숨쉬는 보릿고갯길 주님 왜 잡고 물 한 바가지 애태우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월 어찌 사셨소. 좁은 목 뒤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우리 바람결 가지 말고 그대로 계세요. 어머니 서를 잊고 살았던 엄마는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니 한숨이었소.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니 통곡이었소. 자, 한 번 더 가자. 박수 함께 감사.
It's your time, baby. How y'all feel tonight? All right, let's get it on with some new break trash. If you're ready to groove, let me hear you say yeah. Yeah. One, two, three, go!